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이 구름이 봐요. 이 주기도 전에 우리 요 구름이가 요래요. 구름이, 구름아, 그렇게 맛있어. 이리 와. 구름이 이리 와. 구름이 여기 와. 자, 구름이. 구름이 먼저 여기 유인해가 먹여야 됩니다. 아니면 아이들 거를 뺐습니다. 아나, 아롱아. 어저께 아롱이 다롱이도 저쪽에서 찾았어요. 찾아가 먹이고 저녁에도 먹이. 아나, 아롱이 거기 먹어. 다롱이, 다롱이 먹어. 가만히 있어. 자, 아롱아, 이거 우리 아롱이, 우리 아롱이 이거 먹어. 아나, 아롱이. 자, 여기서 먹어. 여기 와. 아롱이 여기 와. 아롱이 골로 가서 먹어. 구름아, 너는 천천히 먹어. 용감아. 용감이가 어제 저녁에 아이들하고 같이 있어서 챙겨준데 또 오늘 안 보이네요. 치즈도 어저께 사오는 밤에 요즘 여기 조폭 같은 냥이가 여기를 와서 아이들을 엄청 괴롭히는 것 같아요. 치즈가 계속 상처가 나고 그러거든요. 그러는 거 보면 자, 어서 뭐 춥다 그래. 오늘 여기 엄청 춥습니다. 제가 마후라 모자 엄청 단단히 해가 왔는데도 너무 차워요. 자, 어서 먹어. 이 아이들이 어서 먹어. 하우스야 5분에 어서 하우스 어서 먹어. 겨울집을 만들어 주지 않았으면 아이들이 엄청 고통스러워 추위에 떨었을 것 같아요. 어서 먹어. 용감아. 그리고 여기 치즈 어제 약을 먹였거든요. 저번에도 먹였는데 영상에는 약 먹이는 걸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찍고 하려면 혼자서 이래 할 수가 없어요. 챙겨 먹이는데 치즈가 어제 또 엄청 시끄러웠는데 밤에 아마도 치즈가 여기 사료터 지킨다고 너무 고생을 하는 것 같아요. 안 됐어요. 상처가 난데 또 공격당하면 안 되는데 지금 보이지를 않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래 추루에 약을 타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어서 가자. 구름아, 너 여기서 먹고 있을래? 아이들 괴롭히지 마. 아이들 뺏어 먹고 그러면 안 돼. 너 거 딱 먹고 다들.
구름아, <laughs> 구름. 아이고, 인수가, 너는 막 배고프면 못 참는다. 저기, 하늘이가 항상 하늘이는 여기 오지 않는데 구름이는 배고프면 잽싸게 와서 먹어요. 그리고 저녁으로 제가 여기 아이들, 어린아이들이 많아서 이래 챙겨주러 오면 졸졸졸 따라다녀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아이들 이번에 중성화한 관계로 신경을 올겨울에는 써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아이들이 또 다랑으로 이래 아픈 아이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녁에 이래 챙겨 먹이면 엄청 아이들이 이래 따뜻하게 먹이고 나면 좋아하더라고요. 올겨울은 제가 힘들어도 어쩔 수 없이 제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아이들을 좀 챙겨줘야 됩니다. 하늘아, 하늘, 하늘아, 아유, 이봐요. 그래, 오빠야는 저기서 혼자 신나게 먹고 있다. 그래, 그래. 우리 하늘이야. 어? 엄마하고 같이 먹어. 자, 아나, 이거 하늘이 거. 이거 하나. 하나. 그래서 요거 먹어. 여기 맛있는 거다. 자, 하늘아, 그래, 그거 먹을래. 그래, 그거 먹든 이거 먹든 먹어. 항상 사료는 왜 제가 조금씩 먹으라고 생기냐 하면 사료 성분에 해업을 하고 구내염 성분이 여기 들어있어요. 세 가지가 섞어져 있는데 조금이라도 먹어야 되거든요. 아침에 엄청 이것도 고열량입니다. 아이들한테는. 생선 닭가슴살 이래 순으로 이래 생선도 두 종류거든요. 그러니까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오빠야는 저쪽에서 먹고 있어. 어미야, 어미야. 응, 응. 이래 놓으면 보통 어미도 내려와서 먹더라고요. 늦게라도. 오늘 편하게 먹어. 오빠야가 확실히 구름이가 있으면 하늘이가 눈치를 봐요. 구름이하고 엄마가 있으면 애가 안 먹고 저래 피해주더라고요. 눈치를 보고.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괜찮아. 괜찮아. 어서 먹어.
먹으라. 괜찮다. 그래. 어미는 그거 먹고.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빨리. 아유, 이제 아유, 또 사료 먹잖아요. 사료 먹어, 사료 먹어. 사료가 맛있는가 보면 고등어 어미낭이는 사료도 잘 먹더라고요. 어서 먹어. 구름이는 사료터에서 먹고 있다 지금. 어서 먹고 있어. 여기 지금 전부 다 얼어버렸어요. 온통 물이고 뭐고 얼어서 아침으로 물을 제가 따뜻하게 데워갖고 통에 담아왔어요. 아이들 물을 이래. 여기 지금 물도 한 8군데 이래 배치해 놨거든요. 곳곳에 오전에라도 이래 많이 먹고 이래 물을 섭취를 여기 동물들도 많이 해야 나쁜 불순물을 이래 배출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필수적으로 물은 매일 갑니다. 매일 365일 제가 물을 안 가른 적이 없어요. 제가 아까 전에 오다가 <laughs> 여기 단체장 언니를 만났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365일 후일이 없다고. 여기 아이들 지금 챙겨주고 이후로는 오전에는 제 시간을 전혀 다른 볼일을 보지를 못해요. 다 먹었어. 아유, 우리 하늘이 구름이, 구름이는 하늘이는 구름이, <laughs> 구름이는 여기 있고 하늘이도 저쪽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우리 아롱이 다롱이 봐요. 오늘 햇빛이 한 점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싸늘해요. 싸늘해서 추울 것 같아요. 여기 햇빛이 한 점도, 햇빛이 여기 그래도 간간히 햇빛이 제법 이래. 나는 따뜻하게 쬐어주는데 지금 햇빛이 없답니다. 그래도 먹는 거는 봐요. 잘 깨끗이 먹었죠. 먹는 건 아이들이 지금 깨끗이 먹고 사료도 항상 제가 사료를 주는 이유는 사료를 먹어야 되거든요. 사료를 먹어놔요. 하늘아.
<laughs> 하늘. 제가 자꾸 구름이를 하느라 그래요. 아, 자꾸. 근데 치즈가 와야 이 약을 이래 추루에 섞어 먹일 낀데 어제 이어 지금 그 앞전에도 챙겨 먹였는데, 치즈가 너무 고생이 많아요. 여기 나름대로 아이들 지키고 사료터 지킨다고 엄청 너무 고생을 많이 해요. 어? 우리 아롱이 아롱이 다롱이 추워. 어제 아줌마가 어제 아롱이 다롱이 때문에 한참 찾았잖아. 아이들이 너무 추우니까 저쪽에 또 거기 따뜻한 자기만의 이래 동굴이 있어요. 거기 갔어요. 이따가 아무리 불러도 안 나오더만 한참 몇십 분을 반 시간을 찾아 헤매고 나니까 거기 나와서 둘이 먹였거든요. 이럴 때 아이들 잘 챙겨 먹이지를 않으면 이런 어린 아이들은 바로 병을 하더라고요. 아유, 아유, <laughs> 아유, 우리 다롱이. 아이고, 아유. 구름아. 구름이는 천상 수컷 마포가 나요. 우리 아롱이는 딱 암컷 같은데 수컷이에요. <laughs> 크지도 안 하고 용감이 아마 닮아서 그랬는가 아이들이 용감이가 엄청 어릴 때 작았거든요. 지금도 그래 그래 응? 춥지? 추워서 그루밍하고. 아이들이 가여워요. 그나마 겨울집 만들어 놓으니까 조금 제가 마음이 이래 편해요. 요번에 아이들 추운 시기에 중성화를 해서 제가 정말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 보면 너무 순수해요. 눈들을 보면 어린 아이들이 보면 정말 맑고 깨끗하고 먹는 거 딱 한 끼만 배가 부르면 이상으로 이래 욕심도 없고. 길에서 이래 사는 낭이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한 끼 먹기 위해서 엄청난 이래 나름대로 이래 보면 아이들이 힘든 생활을 해요. 짧은 생을 살아가면서도 보면 그런데 조금 맛있는 거 먹고 나면 너무 좋아라 해요. 막 뒹굴고 재롱 뜨는 거 보면 아이들이 너무너무 보면 순수해요. 너무너무 좋아라 하고. 안 돼. 구름아, 구름, 구름아, 너는 절로 갈 생각도 안 하고 이봐요. 저 믿고 꼬리 바짝 세우고 막. 구름아, 응? 이 구름이 니 준 거 이것도 남겼는데, 이것도 반밖에 안 먹고 남겼는데. 그래. 응? <laughs> 구름이는 여기 사료터가 좋은가 봐요. 저녁에도 제가 여기 사료 저녁에 투입 하러 오거든요. 아이들 습식 따뜻하게 챙겨갖고 그러면 카오스, 용감이, 구름이, 아롱이, 다롱이, 하늘이 순으로 제가 조금씩 따뜻한 거 먹여놓고 사료도 이래 투입시켜 놓고 가는데 구름이는 그때도 여기 사료터 졸졸 따라와요. 하여튼 제가 오면 갈 때 되면 아쉬운가 저 어기까지 따라와가 딱 쳐다봐요. 보면 항상 구름이가 그래요. 엄청 아이가 성격으로 말하자면 너무너무 활달하고 발랄하더라고요. 부리부리해요. 그리고 눈 보면 막 아마 나중에 크면 여기 대장감이에요. <laughs> 그럼 보면 덩치도 <laughs> 하늘이하고 같이 똑같은 뱃속에서 똑같이 태어났는데도 덩치가 배예요. 그러면 우리 아롱이 다롱이는 엄청 작고, 아롱이는 수건데도 암컷보다 더 소심하고 먹는 것도 더 보면 엄청 이래 정말 이래 말하자면 사람으로 말하자면 펜식하는 아이들 있죠. 사자가 쫓아다니면서 안 주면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아롱이가 병을 한 것 같아요. 의외로 다롱이는 작아도 먹는 거는 잘 먹는데 아롱이가 수끄고 다롱이는 암컷인데도 의외로 암컷보다 더 소심해요. 아이들을 하나하나를 보면 참 이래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성향도 이래 다 다르고. 아, 추워요. 날씨가 지금 무척 추운데. 용감아, 오늘은 또 어제는 우리 아롱이 다롱이가 안 보이더만 오늘은 용감이가 지금 안 보입니다. 용감이가 안 보이는데. 용감아, 용감이도 어제 저녁에 몇 개 챙겨 먹긴 먹었거든요. 여기는 아이들이 들어가 있으면 따뜻한데 사용을 잘 해야 될 텐데 어제 여기 <coughs> 사료가 아직까지 좀 남았네요. 여기도요. 어제 사료가 좀 추울 때 아이들이 여기 사용을. 아휴, 용감아. 근데 아이들이 엄청 예민했어. 조금만 사람 인기척 만나도 놀래고 도망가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해코지 당할까봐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이제 너무 여기 춥습니다. 저도 오늘은 엄청 무장을 하고 나왔거든요. 무장을 하고 나왔는데도 구름아, 너는 하늘이 있는데 갈 생각도 안 하고 사료터 <laughs> 우리 <laughs> 아롱다롱 우리 아롱이 다롱이 저기, 아유, 저기 보이죠? 잘 안 보여요. 아롱이 다롱이 저 위에 딱 있는데. 이제 보이죠? 아롱다롱 아롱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롱이 다롱이는. 조그만 애가 아직까지 아기 티가 나요. 그나마 이번에 아롱이가 정말 너무 아파서 제가 너무 걱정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회복해서 다롱이하고 같이 저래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정말 이래 한 고비 넘기고 나니까 아이들한테 더 이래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으로 제가 요즘은 따뜻한 걸 아이들 꼭 챙겨주러 온답니다. 그 바람에 아이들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래. 아니면 저녁에 저 아롱이 같은 경우는 얘들 또 뭘 챙겨 먹지를 않더라고 보니까요. 가자 그러면. 응?
보면 사람 편식하듯이 이래 동물도 이래 편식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잘 안 먹고 그런 아이들은 오래 이래 살지 못하고 이래 병을 얻어서 챙겨주는 아마 캣맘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유, 저기 또 치즈야, 치즈야, 어디 갔다 오는 거니? 치즈야, 치즈, 사료터 가 있어. 치즈가 어디 갔다 오나 봐요. 치즈야. 아, 치즈도 너무 이래 보면 착해요. 대장이라도 어쨌해요. 여기 대장감인데 저 정말 저 남봉꾼 대장하고 틀려요. 치즈는 좀 이따 치즈 약을 챙겨 갖고 먹여야 됩니다. 어제도 그 추루에 이래 용감아, 용감아, 어디 갔다 왔어? 어서 가서 먹어. 용감아, 아나 다 먹었어? 자, 너 어서 먹어. 이봐라, 구름이는 어? 자, 용감이 이거 먹어. 용감아, 용감아, 자, 아나 우리 용감이 이거 먹어. 그래, 아나 여기 있어. 이거 먹어. 용감이 이거 먹어. 옳지, 그거 먹어. 먹고 있어. 어서 먹어. 용감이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고 있어. 그래. 어디 갔다 왔니? 어? 용감 추운데 빨리 먹어라. 어서 먹어라. 어? 구름이는 사료터에서도 먹었는데 또 이래 먹니? 어서 그거 먹어. 요거 용감이 좀 주세요. 우리 용감이 요거 먹어. 응. 이것도 먹어. 야, 사료도 먹고. 사료도 먹어. 요즘 용감이가 통통해요. 어릴 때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나마 조금 아이가 통통하니까 조금 제가 마음은 놓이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있어. 아.
오늘도 제가 영상은 여기서 이래 마무리하고요. 지금 가서 사료터 가서 치즈 저 약을 챙겨서 먹여야 되거든요. 지금 아이 지금 상처가 제법 이래 격하게 싸웠는가 조금 이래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생제를 달아 먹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서 챙겨 먹여야 됩니다. 오늘도 다들 주말 편안한 시간들 보내시고요. 항상 이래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날이 엄청 추워요. 지금 여기 막 날씨가 이래 손에 이래 조금 감각이 없을 정도로 차워요. 그러니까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추운 날 갑자기 추우면 다들 감기 엄청 이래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우리 용감이도 써봐요. 또 구름이 봐요. 또 잽싸게 와갖고 또 떼어 또고 같이 뺏어 먹고. 응? 구름아, 아유, 구름이는 저러니까 용감이 이제 막, 아유, 이 덩치보다 더 커요. 다들 토요일, 일요일, 연휴 이래 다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합니다.